화를 낸다는 것은 그 화가 화가 나는 환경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기 잣대로 그걸 이해하기 때문에 화가 난다고 생각하는데, 그 아직 내공이 부족하니까 그런 어, 화를 참기보다는 이제 그 자기가 가진 내공대로 이제 어떤 그 화를 다스리는 방법이 있을 건데, 이제 뭐 정법을 보면 화가 났을 때는 이제 일단 불부터 끄는 게 중요하니까 뭐 술을 한 잔 가볍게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기분이 좋기 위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다 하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뭔가 상대방과 뭐 친구 간의 사이라든가 아니면 부부 간 사이라든가 화가 났을 때 그 앞에서 이제 감정이 솔직하기 위해서 표출하기보다는 약간 둘러서 그 화를 다스린 다음에 얘기한 게 좋은 건지, 아니면 그냥 좀 이거를 화가 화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화가 났을 때 이제 계속 꽁꽁 감추기도 하고 표출을 안 하기 때문에 이제 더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제 상대방이 화, 뭐 어떤 경우에 있어서 제가 화가 났는데 그 화를 계속 감싸기보다는 이제 표출을 하는 게 낫다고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그 화를 화가 났을 때 확 화를 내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그 시간을 좀 두고 그래도 나중에 이제 좀 화가 가라앉았을 때 얘기하는 게 좋은지, 그거를 좀 그런 경계를 잘 제가 모르겠더라고요.
음, 아, 화가 났을 때.
네.
아, 그 부분들이 좀 공부하는 분들이 좀 헷갈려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모든 사람은 내 가진 질량만큼 안 되잖아요. 그럼 처리하는 것도 상대라 그랬잖아. 그럼 나는 어떻게 해요? 자연스럽게 해야 되는 거야. 자연스럽게가 자연이 들어가잖아요. 자연이 근본 법칙이거든.
네. 네.
그죠? 그러니까 내한테는 맞다는 거죠.
네.
자연으로 들어가면은 조금 내가 잘못한 건 맞아요. 왜? 남한테 성낼 자격이 없어. 탓할 자격도 없고 내가 짜증낼 자격도 분명히 없어요. 화낼 자격이 없는 거라. 없는데 지금 화를 내고 있는 거거든. 근데 나는 나한테는 맞다는 거지. 근데 자연의 근본 법칙으로 봤을 때는 잘못한 게 분명히 맞아요. 왜? 상대한테 짜증낼 일이나 역절미도 없거든. 그런 자격이 주어지지 않았어. 근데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왜 그렇게 하고 있느냐? 내 지금 에너지가 그러니까. 내 영혼의 에너지가 신랑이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나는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짜증낼 때는 짜증을 내야 되는 거야. 화를 낼 때는 화를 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이걸 누가 처리해야 돼요? 상대가 처리해야 돼. 왜? 상대도 나하고 지금 공부가 같이 반씩 물려있거든.
내가 니한테 지금 말할 때가 된 거고 니는 지금 들을 때가 된 거예요. 그럼 듣는 사람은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냐. 네 공부도 분명히 있다는 거지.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서로 어떻게 사람은 존중하게 만들어냈다잖아요. 그럼 뭐 태양과 지구도 서로 존중하게 만들었잖아요. 존중하게끔 만들어냈다니까. 그럼 나는 있는 그대로 하면 돼요. 자연스럽게. 화를 내면 돼. 참으면 안 되고. 있는 그대로 나오는 대로 화를 내요. 화를 내고 이거를 갖다 받아치는 건 누구 몫이에요? 상대 몫이잖아. 그럼 상대도 그 공부를 지금 하고 있다, 하고 있어야 되는 거지. 근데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이 저 사람이 왜 나한테 짜증을 내지? 왜 저랬지? 자꾸 뭔가 자꾸 잣대를 들어가는 거야. 자연의 법칙에 있는 저 사람이 나한테 지금 화를 낼 때는 정확하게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안 틀리게 화를 낼 만하니까 지금 나한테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저걸 갖다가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잣대를 대는 게 아니지. 아, 지금 왜 나한테 짜증을 내지? 왜 자꾸 남 탓하고 지금 불평불만하지? 이렇게 입으로 찍어버릴 게 아니고 나는 받아주면 되는 거예요. 아까 내가 받아준다 했잖아요. 그 존중이 상대를 인정하고 받아주는 거거든. 상대가 짜증낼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있으면 그걸 받아주는 게 진짜 실력자예요. 내가 상대한테 짜증냈으면 나도 그만한 실력이니까 상대한테 그렇게 한 거고. 그럼 공부가 같이 지금 돼 있잖아요. 있는 그대로 받아주라니까. 근데 상대가 어떤 말을 하고 오면은 저게 왜 짜증을 내지? 하고 내 입으로 방아를 찧어버려요. 그러면 저 에너지가 내 에너지로 바뀌느냐, 에너지로 안 바뀐다는 거죠. 왜? 입으로 벌써 찍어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상대가 어떤 말을 하고 짜증을 내고 화를 낼 때는 내가 받아줄 줄 알아야 돼. 어떻게? 내 영혼으로. 내 영혼으로 받아주면요, 저 사람 말을 내가 먹었잖아. 엄청난 에너지라니까. 에너지인데 사람들이 이게 에너지인지 몰라. 화도 에너지고 짜증도 에너지예요. 잔소리도 에너지라. 불평불만하는 것도 나한테 에너지라니까. 네가 저걸 받아먹지 않고 네가 소화를 안 시키면 절대 저런 사람을 내가 처리할 수 있는 힘이 안 나온다 그래. 힘이 안 나와요. 왜? 그럼 맨날 부딪힐 거거든. 그럼 난 저런 에너지를 내가 받아먹은 적이 없잖아요. 그럼 직장생활 하거나 사회활동할 때 이런 사람 딱 만나가지고 내가 부딪히면요, 저 사람이 하는 말이 전부 다, 다 거슬리는 거야. 왜? 그 연습을 안 했거든. 저 에너지를 소화해가지고 흡수해가지고 받아먹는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내 영혼에서 저걸 처리를 못하고 있는 중이라. 그럼 맨날 부딪히잖아요. 그럼 난 어떻게 하면 돼요? 있는 그대로 쏟아내면 돼. 그게 자연스러운 거라니까. 근데 사람을 대할 때 내가 법을 공부하고 있으니까 저 사람을 바르게 대한다고 생각해요. 이 바르게 대한다는 이 욕심 때문에 앞을 다 가리는 거야. 저 사람이 주는 에너지를 내가 받아 먹을 수 없는 거죠. 어떤 환경이 주는 에너지를 내가 받아 먹을 수 없어. 그죠? 그 원리를 알, 알으셔야 되는 거지. 어, 나는 내 있는 그대로 하고 상대도 있는 그대로 하는 게 맞아요. 그리고 내가 그걸 갖다 인정하고 받아주면은 나는 잘 처리한 거야. 근데 왜 저게 처리가 안 되느냐? 처리하는 연습을 안 했거든. 저 에너지를 갖다가 받아먹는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저 에너지가 딱 들어오면 내 영혼에서 딱 쳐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속으로는 어떠냐면 속으로 다 쳐내고 있어. 말로서 쳐내든지 아니 내 영혼에서 안 받아들이고 다 쳐내거든요. 그럼 난 저거 공부를 계속 해야 돼. 왜? 저 에너지를 안 먹었거든. 그래서 화를 낼 때는요, 상대가 나한테 짜증을 낼 때는 저걸 내가 받아 먹어야 돼. 그러면 내 에너지로 바뀌어요. 내공이 생긴다니까. 사람들 내공하면요, 내가 법의 지식만 들어가지고 내공이 생긴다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거는 내가 정의 지식을 내가 흡수하는 거고 밖에 있는 사회 환경을 흡수해야지만 이게 다 어우러져가지고 물리가 터지게 되거든. 근데 공부할 때는 잘하는 사람들이 실전에 가서는 실패하는 이유가 뭐예요? 밖에 있는 사회 환경을 내가 쓸어 담지를 않았거든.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강의 들을 때는 어, 이해되고 아, 공감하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그럼 저렇게 해야지라고 받아들이는데 실전에서는 항상 부딪히거든. 왜? 실전 공부를 안 한 거예요. 그 실전 공부는 뭐냐면 상대가 모든 걸 다 표출하는 걸 갖다가 내가 다 받아줘야 돼. 왜 받아줘야 돼요? 상대는 정확하게 자기한테 맞게끔 하고 있잖아요. 근데 누가 아니라고 지금 입으로 지금 쫓아내냐면 내가. 저 사람이 어떻게 나한테 저럴 수 있어? 지가 왜 짜증을 내? 왜 화를 내? 이런 식으로 내가 입방을 찍어가지고 이제 에너지를 쳐버리는 거지. 에너지를 쳐버리니까 내 에너지가 안 차는 거예요. 그죠? 그럼 더 많이 화가 나잖아요. 그럼 상대한테 어떻게 하면 돼요? 그대로 화를, 화를 그대로 내시면 돼요.
네.
음, 처리는 누가 하면 돼요? 상대가 하면 돼요. 어떤 사람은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활동하는 것도 마음에 안 들어. 왜? 저, 저게 뭐 보기 싫은 거야. 근데 저 사람들은 지금 자기 질량에 맞게끔 정확히 하고 있는데 그런 말을 하고 있고 행동을 하고 있죠. 그럼 내 앞에 지금 왜 환경을 보여줘요? 자연이? 안 봐도 되는데? 내 앞에 지금 펼쳐지는 이유는 뭐냐면 니는 저걸 갖다 쓸어 담아야지만 네 에너지 질량이 찬다야. 이렇게 가르쳐주는 거죠. 가르쳐주는데 공방은 어디 가고 없어. 저 사람이 조금 모순 보이고 꼬라지 보이고 또 매스미디어에서 어떤 모순들이 나오면은 막 입방을 찍어 다 에너지 쳐내버린 거죠. 입으로. 나한테 보이고 지금 들리는 것은 내가 비판하고 설정해가지고 저 사람을 갖다 분별하라고 지금 보여주는 게 아니고 분별을 바르게 한다 그러면 내가 저걸 처리할 수 있는 힘도 있죠. 근데 분별이 바르게 안 되는데 막 분별하려고 애를 써. 저 환경을 내가 비판하고 저걸 갖다가 막 탓하려고 애를 쓰거든요. 그 전부 다 유튜브 보면 전부 다 그래요. 저 사람이 왜 저러지? 저 장관이 왜 저러지? 저 국회의원 왜 저러지? 대통령이 왜 저러지? 전부 다 입, 입으로 어떻게 해요? 상대를 갖다 탓하고 불평불만하고 있지. 이걸 갖다가 내 영혼으로 환경을 흡수하는 사람이 없다니까요. 흡수를 하면은 내 질량이 차가지고 저런 모순들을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실력자를 정확히 변해요. 근데 전부 다 사람들 뭐 하대요? 국민들이 유튜브 보고. 사회에 일어나는 모든 모순들을 갖다가 입으로 전부 다 어떻게 해요? 다 쳐내버리는 거야. 입으로 다 쳐냈으니까 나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도 내 내공이 찬 게 하나도 없어요. 왜? 사회가 저걸 지금 이렇게 일어나는 모순들을 자연히 나한테 보이고 들리고 지금 해줄 때는 저거 보고 지금 공부하라고 지금 보여주는 거거든. 그 매스미디어나 방송에 나오는 모든 것들은 누구예요? 인류가 다 보잖아. 그럼 국제사회 전부 다 대한민국을 포함해서 공부하고 연구하라고 보여주는 거예요. 매스미디어에 일어나는 많은 사건, 사고들이 누가 만들어내나요? 자연과 같이 맞물려 있잖아. 그럼 자연이 그런 것도 일어난 걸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거야. 보여주는 거는 저걸 비판하라고, 분별하라고, 옳니 그르니 잣대대라고 그렇게 보여주는 게 절대 아니에요. 네 저걸 갖다 흡수해가지고 네 에너지를 채우라고 지금 보여주는 거야.
그런데 지금 사람들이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유튜브 보고 전부 다 입으로 다 쫓아내. 입으로 에너지 다 쳐낸다니까. 그럼 내가 받아들이는 게 환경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럼 내 신령은 안 좋아지는 거야. 삼십 년 지나도 나는 유튜브 보면서 뭐 하냐면, 아, 저 대통령이 저러면 안 돼. 저 장관 저러면 안 되지. 아, 저 연예인 저러면 안 되지. 다 있어 일어나는 일들이거든요. 그럼 내가 그걸 인정하고 받아주고 내가 연구를 해야지만이, 내가 그렇게 해서 한 십 년만 유튜브 봤다면 어떻게 될까요? 도인 되지, 도인. 사회, 사회에서 왜 저런 사건 사고도 일어나는지 정확하게 내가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있으니까 저걸 처리할 수 있는 힘까지 만들어져 가지고 뭐 시민단체든 사회단체든 간에 전부 다 국민들이 국가를 도와줄 수 있는 힘이 만들어지는 거죠. 근데 전부 다 뉴-, 방송에 뉴스 나오면 전부 다 인간이 저러면 안 되지. 인간으로서 저렇게 어떻게 저렇게 사회를 탓하고 비판하고 저 사람을 지금 뭐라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 나는 어떤 실력만 늘었냐면 상대를 뭐라는 실력이 기가 차. 대한민국 국민도 그렇지 않던가요? 상대를 비판하는 능력, 상대에 대해서 뭐 잣대되는 능력은 아주 뛰어나요. 자기 논리와 상식으로 딱 정확히 갖다 대거든. 그래서 십 년 동안, 한 이십 년 동안 이렇게 유튜브 이렇게 방송을 들었다면, 특히 뉴스 많이 듣는 사람들, 신문 많이 보는 사람도 그렇잖아요. 내 논리와 상식으로 이 잣대되고 불평불만하고 이 사람 탓하는 게 엄청나게 강하단 말이에요.
네.
왜? 그걸 갖다가 모순을 받아들이고 연구한 게 아니고 쓸어 담지 않았잖아요. 그럼 내 영혼에 장착이 안 됐어. 그냥 입으로 그냥 어떻게 해요? 남 탓하고 불평불만하는 실력만 늘었던 거지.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국제사회도 마찬가지고. 그럼 지금 보여 들리는 모든 환경들은 어떻게 해요? 자연이 나한테 보여줄 때는 저걸 흡수하라고.
네.
받아들이라고. 잣대 대지 말고 불평불만하지 말고 깨끗하게 네가 흡수해야지만이 네 내공이 찬다라고 자연이 정확히 가르쳐주는 거예요.